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이, 그렇지.
주세요.
어? 세뱃돈?
어, 어떻게 보낼 거야? 이쁘다. 근데 작아.
아, 이백오십인데.
맞지? 이백오십. 작은 것 같다? <laughs> 작아!
어?
봐봐. 이백오십 맞아?
어. 원래 슬리퍼는 넉넉하게 뒤에가 좀 남아야 되는데
자기야, 나한테.
이백삼십이 왔네. 그러니까 이백삼십이 왔다고요. 반품 때리겠습니다. 잘못 왔어. 박스는 오 점 오야.
어.
박스는 오 점 오인데 신발은 삼 점 오가 왔어요.
봐봐, 덜 떨어져.
털 쥐어뜯지 마시고요.
응. 얼마나 기다렸는데. 그래. 오늘 입고 싶었는데 나쁜 놈들이 마음이 속상했어요. 나간다.
아니 지금 근데 뭘 입고 있는 거예요?
어. 네버.
예?
네버.
내복이요?
어.
어이, 묻었다. 터키도 술 많이 먹잖아, 그죠?
어. 응.
술집도 많고.
응. 뭐 얘기하고 싶어?
그러니까 돼지고기 같은 뭐 그런, 그런 느낌은 아닌가 봐, 그지?
어.
그냥 오늘 술 먹고 내일 뭐 기도해도 되는 거잖아요, 그죠? 회개.
그럼 기도하면 다시 진짜 안 먹는 거야.
다시 진짜 안 먹는 거야? 그럼 오늘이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이제 먹을 생각이 있는 거야?
아?
응.
오늘 속상해 해가지고 이제 금방 집에 가니까
응.
한잔 하시죠. 그러면 한잔, 한잔 하시겠어요?
알았어. 어, 하실게요.
그럼 뭐
그래서 더 다행했어. 어. 한잔하고
또 이제 또 맥주
얼굴에 이상한 거 하면 웃지 마요.
같이 한잔 하시고 있, 있는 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.
응.
네.
어떻게 해야 돼?
이렇게 짠.
어. 짠!
이렇게.
먼저 먹어.
아, 편의점 혼자 쓱 갔다 오더니 왜 술을 사왔어요?
먹고 싶어서. 아니, 이술 적적?
음.
복숭아 맛이니까 먹고 싶었다. 술이 아니네.
술 고래되는 거 아니지?
아니야.
청국장 먹어봤어요?
안 먹어봤어요. 지금 먹어볼게요.
냄새는 어때요?
좋아요.
안 좋아?
팥 냄새처럼.
꼬랑내나?
어. 아니야. 정말 아니야.
무슨 맛인데?
입맛이 아니, 내 입맛이 아니야.
그 육개장은 잘, 잘 드시네.
<coughs> 어. 좋아해서. 왜요?
음, 택배 보내신다고요?
어. 많이요?
뭐, 뭐 있어요?
선물도 있고, 내가 쓰는 옷도 있고, 좀 많죠? 아빠 선물, 엄마 선물, 이모 선물, 이모 아들 선물, 아, 다 있어, 자기야, 여기다. 많죠?
맛있겠다. 고마워. 치킨은 맞아?
어, 치킨이요.
맛있어.
이것도 드셔보세요. 네.
바꾸자.
어?
바꾸자.
어. 아니, 바퀴 나가가지고 이런 거 굴러가지도 않는 거 이거 어떻게 써? 크기, 크기는 적당해?
응. 다른 것 같은데? 그치? 이쁘다. 색깔 이뻐. 그죠?
응.
자기도 좋았었죠? 응?
자기야,
응.
왜 자꾸 술을 사오는 거야?
자기랑 같이 한잔하고 싶었다. 얘기하자.
로라만 보고 있으면 왠지 가슴이 아프고 불쌍한 그런 기분이 들고, 저보다 더 행복하고 앞길도 창창한데 아마 제가 해준 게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.